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손쉽게 한정승인을 한 이후에 재산을 분배하는 절차인 임의배당과 상속재산 파산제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임의배당과 상속재산 파산이라는 것은요, 한정승인을 한 이후에 문제되는 부분들입니다. 우리가 보통 한정승인을 하게 되면 소극재산과 적극재산을 기재하고 이를 재산 목록으로 작성해서 법원의 결정을 받게 되는데, 소극재산이라는 것은 부채를 의미하고 적극재산이라는 것은 망인의 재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인의 재산 한도 내에서 부채를 변제하면 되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 한정승인 이후에 보통은 어, 상속재산 파산이라든지 임의배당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그 전에 한정승인하고 상속포기 이 두 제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상속포기라는 것은 망인이 사망했을 때 재산도 있고 부채도 있지만 나는 그것에 대해서 전혀 관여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어, 망인의 재산에 대해서 또 부채에 대해서 어, 포기를 해버리는 그런 제도인 것인데요. 이 상속포기의 장점은 내가 포기를 하게 되면 어, 그 상속이 사촌 이내까지 내려간다는 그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친척들이 어, 내가 포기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상속 포기를 할지 한정승인을 할지 그런 문제들이 또 남게 되는 그런 단점들이 있는 반면에, 한정승인은 어, 망인의 재산도 내가 상속받겠다, 또 부채도 상속받겠다 라는 의사표시인데, 다만 상속재산의 한도 내에서만 내가 부채를 변제하면 모든 문제는 다 끝날 수 있다. 결과적으로 한정승인은 상속받는 내가 모든 책임을 지고 재산을 분배하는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한정 상속포기와 같이 상속인들이 사촌 이내까지 상속이 내려가는 일은 발생되지 않겠지요. 네, 그래서 보통은 저희들은 한정승인을 하시라고 이제 권유를 해드리고는 있습니다. 그러면 한정승인을 하게 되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는 이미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정승인 한 이후에 결정이 난 이후에는 오 일 이내에 신문 공고를 해야 되고, 또 채권자들에게 내용증명 우편까지 보내면 절차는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죠. 어, 이렇게 절차가 마무리되면 보통 사무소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 나머지는 채권자들이 알아서 가져가니까 그냥 있으셔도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한정승인 절차가 끝나고 나면은 임의 절차, 임의배당을 하든 상속재산 파산 절차를 거치든 이렇게 거쳐서 내가 망인의 재산으로 그 한도 내에서 빨리 채권자들에게 안분하고 배당 절차까지 해줘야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절차를 하지 않고 있다가 어떤 문제가 발생되느냐면 어, 재산을 장시간 방치하고 있다가 임의로 사, 사용하면 어, 부당소비가 문제가 될 수가 있죠. 또 그렇게 지내고 있다가 어, 재산이 손실이 된다든지 없어진다고 하면 어, 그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도 따르게 됩니다. 따라서 어, 한정승인이 끝나게 되면 바로 상속재산 파산이나 임의배당 절차를 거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임의배당이나 상속재산 파산 간략하게 또 알아봐야 되겠죠. 어, 보통은 한정승인이 끝나면 상속재산 파산 절차를 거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법률에 그렇게 규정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상속재산 파산 제도는 상당히 많은 단점들이, 단점들을 가지고 있죠. 그 단점들은 뭐냐면 요구하는 서류가 엄청 많습니다. 어, 상속재산 파산인데 어, 망인의 재산만, 망인의 서류만 필요해서 내가 냈는데 나중에 법원에서는 상속인의 직계 비속, 또 상속인의 배우자, 상속인의 뭐 부모님들 서류까지, 하물며 삼 년치, 뭐 통장거래 내역, 뭐 별걸 다 요구합니다. 마치 상속재산 파산제도가 망인의 재산을 안분해서 청산하는 절차인데도 불구하고 망인이 음, 상속의 뭐 파산의 요건을 갖추었는지, 또 갖추었다면 다른 재산이 있어서 또 은닉한 것이 없는지 마치 개인 파산을 신청하는 사람처럼 엄격한 잣대로 이 상속재산 파산제도를 접근하기 때문에 요구하는 서류가 일반 개인 파산보다 더 많고 또 기간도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걸립니다. 이런 단점 때문에 꼭 저는 상속재산 파산제도를 이용해라 라고 하지 않고 거의 임의배당 절차로 사건을 마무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의배당 절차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봐야 되겠죠. 어, 임의배당이라는 것은요, 그냥 말 그대로 내가 내 마음대로 변-, 배당하는 거야? 그런 거 아닙니다. 임의배당은 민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민법에 보면 배당 변제 규정이 있는데요. 어, 한정승인 심판 후에 또 신문공고 절차를 끝내고 나면 고인의 재산을, 망인의 재산을 채권자에게 안분하도록 그렇게 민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민법에서는 배당 변제 규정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보통 편하게 임의배당이라고 하고 있죠. 그러면, 어, 임의배당은 어떻게 진행할까요? 임의배당은요, 어, 한정승인을 한 후에 저희들이 한정승인 목록에, 어, 채무자, 어, 채권자, 채권자들을 거기에 구체적으로 적, 적지요. 그럼 그 채권자들에게, 어, 내용증명 우편을 보냅니다.
망인의 재산은 얼마인데, 가령 천만 원인데, 망인의 재산 천만 원인데 그 중에 어, 장례 비용을 제외하면 약한 뭐 팔백만 원 정도가 된다. 그러면 그 팔백만 원을 가지고 채권자들에게 어, 임의배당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에게 어, 이제 부채증명서를 언제까지 보내줘라. 이렇게 내용증명을 보내주게 되죠. 그러면 대부분 채권자들은 어, 이 주 정도 어, 안에 부채증명원을 어, 저희 사무소에 보내줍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그 발송된 부채증명원을 근거로 어, 원금, 이자, 또 비용, 뭐 지연손해금 여러 가지 항목들이 이 부채증명서에 담기는데, 그걸 근거로 우리는 이제 채권자, 채권자들에게 이제 배당표라는 걸 작성해 줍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어, 그냥 무조건 안분 배당하면 안 되겠지요. 우선권이 있는 채권이 있습니다. 세금이 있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건강보험공단의 네, 보험금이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비용들이 발생될 수가 있는 건데, 이런 부분들을 엄격하게 구분해서 법률상 우선 변제를 해줘야 되는 채권인지 아니면 채권자들끼리 금액에 따라서 비율에 맞게 안분해야 되는 채권인지를 명확하게 구분을 한 다음에 우선권 있는 채권은 일 순위로 배당을 해주고 어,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어, 동순위로 금액의 원금, 이자, 뭐 비용 해가지고 어, 비율에 맞게 저희들이 안분해서 이제 배당표를 작성하게 됩니다. 배당표를 작성하면 우리가 다시 채권자들에게 또 보내줘야 되겠죠. 어, 채권자들에게 보내주고 나서 반드시 어, 이 채권이 맞는지, 또 이제 배당 비율이 맞는지, 이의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개별적으로 내용증명 우편을 또 다시 보내고 일일이 또 전화를 드려서 어, 금액이 맞나, 이의가 있나, 송금받을 계좌는 어디인가, 뭐 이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알아본 다음에 이의 여부가 없는 것이 어, 확인이 되면 배당표를 저희들이 확정을 하게 됩니다. 이때 채권자들에게서 어, 나는 이 부분이 이의가 있다라고 하면 저희들이 그것이 법률상 왜 용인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인지 다 설명을 해드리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채권자들이 이의가 없다라는 확인을 받고 난 이후에 배당표를 확정하고 그 배당표대로 어, 채권자들에게 각각 비용을 송금해주면서 이 절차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채권자들의 배당 금액들이 명확한지, 또 배당 비율이 법률상 규정된 금액대로 안분이 됐는지, 또 채권자들의 이의가 있는지, 이의가 있다면 어떤 부분을 어떤 식으로 법률적으로 해결해 가지고 최종적으로 배당표대로 확정을 되게 만든, 만드는 것인지는 이 법률가들이 전문적으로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한정승인을 한 이후에는 임의배당이나 상속재산 파산제도가 있는데 어떤 것이 상속인에게 더 유리하고 더 경제적인지는 한번 전문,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한정승인을 한 이후에 어, 임의배당하고 상속재산 파산제도 장단점 이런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